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페로님이랑 같이 합방을 해볼 거예요. 우와. 주로 어, 어떤 영상을 올리시죠?
와, 로블록스를 하는 게임에 올려요.
우와, 정말 대단하세요.
와,
빵, 와, 진짜. 아, 잠시만요. 오.
뭐야, 바퀴가 안 굴러가요.
<laughs> 패스트푸드 레스토랑. 아, 오자마자 이 부금? 뭐지? 를 하다니 참 신기하다. 문 닫아. 보스가 카운터에 메모를 남긴 것 같아요. 메모? 운 좋게도 드라이브스루 스피커가 꺼져 있습니다. 고... 잠시만요. 그 시설 주변에 숨어있는 그림자 인물에 대한 고객의 보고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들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상호작용하지 마십시오라고 써져 있긴 한데, 오! 손님 오셨다!
점점점, 뭐죠?
뭐, 뭐요?
뭐야?
응? 시그마가 뭔가요?
어, 헤헤, 걱정하지 마세요, 헤헤. 와, 돈이다.
아, 그럼 <laughs>
주세요.
음식을 잡으세요.
어,
짠! 핫도그다, 핫도그. 여기요. 맛있게 먹으세요. 어.
에르, 고마워요. 친절한 사람.
아하, 저한테 친절하다고 한 거죠?
아니에요.
<laughs> 아니, 한정판이에요.
한정판이에요.
<laughs> 한정판. 어, 또 어떤 손님 오셨다.
여기에 일하는 사람이 있나요?
네.
네. 왜 안 되죠?
왜, why?
왜 못 들었나요? 그렇죠.
<gasps> 뉴스에 어떤 내용이 있었길래 일하는 건데. 못 들어온다! 알겠냐?
라디오
오, 소리가 참. 전쟁 난 줄 알겠어. 전, 헐. 제가.
근데
예? <laughs> 네? 어, 아, <laughs> 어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탈출이다.
<laughs> 어! <laughs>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당신 불사조야?
밖에 없.
어?
여기 가게에 감자튀김.
경찰? <laughs> 아, 아.
뭐지?
여기 문이
응? 왜? 뭔가 이상한 걸 보면 우리에게 전화주세요. 알겠어요. 안 돼! 청소라니! 너무 잔인해. 안 할 거야. 뭐, 피클 같은 거. 양상추. 얘는 뭐야? 야. 하하, 무섭지 않나요? 이 총을 볼 수 있나요? 그를 본다면 그를 때릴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남으세요. 여기 같이 있게. 어디가? <laughs> 오! 버리세요. 전 다른 거 버릴게요. 뭐야? 거지다!
넌 날 두렵게 생겼어요.
어쨌든 여, 여기로. <laughs> 아니, 저 상태로 있으니까 너무. <clears throat> 아까 그 노숙자 녀석은 정말 이상했어요. 뭐야? <laughs> 아니. 팜 투 패스트푸드 레스토랑.
고맙다.
와우. 얘는 냉동 햄버거가 아닌데. 아, 감자튀김이구나. 나. 그건 심각한 안전 위반이죠. 적이 있나요? <gasps>
응? 뭐지? 시체?
시체? 됐어요? 뭘 주문할? 오! 오! <laughs> 얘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어, 뭐야 여기? 무슨 일이야? 으아, 불 꺼, 불 꺼. 어휴, 어휴. <laughs> 아, 저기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. <clears throat> 와, 됐다. 아니, 이거 차.
차 교통사고 나겠는데.
<laughs> 벌써 세 대가 겹친 거예요, 이러면. 패스트푸드 레스토랑. 어. 뭐지? <laughs> 그 무슨 춤인데? 아, 소화기로 너를 내리찍. 어, 뭐야? 야, 쟤 창문으로 깨부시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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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라. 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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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캉. 아, 뭐야, 소화기 어디 갔어?
하나. 어! 이른! 다시 소화기 가져와. 전기 켜. 알겠지? 자, 간다. 어디 있냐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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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예, 이. 덤벼! 야, 어디 갔어? 어디 있어? 빨리 와, 빨리 와요. 다, 그, 페로님이 그, 하고 계세요. 나, 나 지금, 어! 어, 도망쳐, 안으로 도망쳐, 안으로. 어, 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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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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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 신고, 신고. 헐. 구일일. 오! 헉, 헉. 그가 is coming! 어, 저기 들어왔다! 이, 이 치킨 너겟 따라가세요! 안 돼! 아! 이 치킨 너겟 따라가세요. <laughs> 이 치킨 너겟, 나 말고 이 치킨 너겟 따라가라고! 어, 십삼, 아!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. 안 돼! 오! 야! 아니, 왜 나한테만 와? 억울해. 예, 오늘 게임 더 미드나잇 버거였고요. 진짜 재밌었습니다. 예, 오늘 합방 그 페로님 구독해주시고, 구독, 그 영상은 없지만 구독해주시고, 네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예.